떨립니까? 응? 안녕하세요.
어서 와. 자, 들어와요.
네.
자, 이름?
저는 심대용이고요. 올해 43살입니다.
43.
네.
심대용.
네.
무슨 포토그래퍼 뭐 이런 느낌인데.
그러니까.
뭐해?
네. 보통 하고 있어요.
아니, 다니는 그 복장 자체가.
이름?
윤혜아요.
윤혜아.
네, 30살이요.
30살. 뭐해?
저 얼마 전에 직장 그만두고 지금 강아지 돌보고 있어요.
그 집에 있단 얘기지?
네.
아요. 돌보미네.
<laughs> 네네네.
아직 둘이 뭐 결혼 안 한 것 같고.
네, 맞아요. 네.
그래.
30살. 와, 13살 차이 나네.
네. <laughs>
와, 대용이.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런 얘기 많이 안 들어? <laughs>
네, 아직까지는
고민이 그럼 뭐야?
그것 때문이죠. 이제 네.
그렇지?
나이 차이?
저희 이제 사귄 지 한 3년?
꽤 됐네요.
네. 넘었는데 부모님한테 인사를 드릴까 하거든요. 근데 이제 해야 아버님이 조금 좀 엄하시고 이런 게 있어서 이걸 나이를 제대로 말씀을 드리고 인사를 드려야 할지.
아니, 근데 둘이 어떻게 만나게 된 거야? 그거 연애사를 듣고 우리가 솔루션을 한번 해줄게.
저는 영국에서 쭉 공부하고 이러고 저러고 하다가 세계 여행을 다니면서 사진을 찍어보자. 근데 이제 저렴하게 다녀야 되니까 제가 그때 돈이 없어서 거기서 이제 화물 밴을 한 대 사서 그 안에서 먹고 자고 돌아다니려고 그래서 개조를 하고 있는데 이게 개조 비용으로 돈이 다 들어가니까 숙박은 좀 싸게 하자 그래서 한국 민박집, 영국에 있는 민박집에서 먹고 자고 하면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이제 스태프로. 그때 이제 혜아가 자기는 네, 런던에서 한 달 살기를 해보겠다 그래서 거기 또 이제 일하러 온 거였어요.
여행으로 왔구나.
오, 뭐 느낌 있는 삶이네, 일단.
그죠? 그래서 이제 둘이서 거기서 일을 하다가 이 사람 괜찮다 하고 보고 있다가 이제 어느 한 2개월 정도 됐을 때 이제 같이 가지 않을래요?
그래서.
해서
어.
얘는 한 달만 산다고 그러더니 왜 얘 때문에 더 있었어?
아니, 근데 아니 그게 아니라 한 달 살기가 아니라 저 사실 한 영국에서 6개월 정도까지 있을 수 있거든요.
어. 어.
무비자로. 그래서 저희가 길게는 6개월까지 있으려고 했고 뭐 별거 없으면 3개월 정도? 아니면 진짜 한 달 정도 있으려고 별 계획 없이 간 거였는데 오빠를 만나서 2년이 됐죠. <laughs> 2년, 3년 이렇게 돼가지고.
그 누가 먼저 사귀자 그런 거야?
오.
제가 먼저 사귀자고 그랬어요.
어.
어.
근데 이제 맨 처음에는 그때 이제 술을 마시고 술 힘을 빌어서 혜아 씨 좋아요 했는데 답을 안 해요. 그래서 답을 안 하지? 그리고 한 일주일, 이주일 있다가 너 왜 대답을 안 해요? 그래도 이제 대답을 안 하다가
오빠가 같이 캠퍼밴 타고 여행할래요? 하길래 네 이랬죠.
그때는 이제 한국 남자친구가 정리가 안 된 상태였지.
이게 그냥 TV 프로그램인 줄 알았는데 이 신기가 여기 이렇게.
맞지? 알지?
어떻게
벌써 왜 얘기를 안 하냐고. 맞지? 맞아? 이야, 내 얘기 맞췄어. 이야, 내 얘기 맞췄어. 야, 이거 봐봐. 그래 봐봐. 야. 그래서 여러분들 여자친구 혼자 여행 간다면 절대 보살이지? 놀랬지?
원래부터 트러블이 있어서 런던으로 갔는데 가서 좀 시간을 떨어져 있고 하다 보니까 그러고 있는 와중에 얘가 훅 들어오니까 아
마음이 좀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렇지.
고민하다가 그냥 일로 간 거
고민하다가
네.
아니야.
네, 오빠 같은 사람 처음 만난 거죠. <gasps> 이런 사람 진짜 처음 네, 뭐 요리 잘해주고 잘 대화 잘 통하고.
이렇게 자상하고, 그러니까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 멀어. 그래서. 근데 뭐 이상하게 정리된 건 아니잖아. 그치?
아, 네, 네, 네.
아, 그럼 뭐.
순서대로 갔어요. 순서대로 갔어요. 네.
그래서 같이 있었어?
네, 아니요.
런던에서 그 게스트하우스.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밴을 이제 개조를 해서 그 만나고 나서 한 2개월 후에 그러니까 2018년도 5월에 완성을 해서 이제 출발해가지고 네,
배를 타고 예, 유럽 여행.
얼마나 행복했을까.
얼마나 했어 여행을?
2년 좀 넘게 했어요.
2년을. 돈은 어떻게 그동안 모아놓은 걸로?
작년 8월에 아니요, 저희 뭐 하는 것도 없고 영국에서 딱 출발할 때 통장에 25만 원 있었거든요, 주머니에.
그러면
딱 출발했을 때. 근데 충분하지 않을까 그랬는데 프랑스 넘어가자마자부터 이제 돈이 그죠.
기름값도 들고 그러면, 그지?
그때 오빠가 신문 이런 편집하는 일 하면서 그런 걸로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돈을 조금 조금씩 벌면서.
네, 그런 걸로 해서 네,
편집을 하는 일을 차에서
네네네.
그죠.
그쵸, 네.
인터넷 되는 곳을 찾아가가지고 공짜 와이파이 호텔에서 이렇게 주차장에 있으면 잡히거든요.
인터넷으로 그래서 거기서 보수를 받고 그걸로 또 조금 생활을 하고
네, 맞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2년을 버텼다고.
그렇게만 한 게 아니라 그렇게 해서 이제 초반에 시작을 하다가 저희가 중간에 크로아티아에서 한번 자리를 잡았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일을 한번 했었죠.
크로아티아에서.
네네.
말이 안 통했을 텐데 크로아티아에서는
영어만 됐던 거지, 그러니까는.
거기 근데 이제 한국 사람들이 많이 여행을 오니까 여행 온 사람들 제가 이렇게
아.
맞아, 맞아.
여행 스냅 사진 찍어주면서 그걸로
아.
그래서
그때 돈을 이제 잘 괜찮게 벌었어요. 그래서 사진을 촬영을 해서 이게 또 등 따지고 배불러지니까 아, 이거 심심하다. 이게 우리가 원하던 삶이 아니다. 그래서 확 정리하고 다시 그 밴을 타고 다시 이제 유럽 여행을 했었던 거죠. 그러고 이제 다시 또 돈 좀 모았으니까 다니자 하다가 코로나가 터져서
코로나가 터져.
한국으로 왔어.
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아버지가 반대한다는 얘긴데.
반대하실 것도 없는 게
아직
아직은
모르세요.
모르는데 아버지가 반대할 것 같.
예, 정체를.
아직 모르는데 아버지가 반대할 것 같다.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가 어떤 분이시냐면 가족을 이렇게 항상 모아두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제가 나간다고 할 때도 아빠한테 거짓말을 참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중간에 나갔다 또 들어오고 할 때도 아빠한테 계속 이렇게 PPT로 거짓말하고 막 이랬었는데 아버지 모르시고.
밴으로 여행한 것도 아예 모르시고. 그러니까 얼마 전에 작년엔가 TV를 같이 혜아가 아버님이랑 봤대요. 근데 거기에 연예인들이 나왔는데 나이 차가 열
연애 프로그램
나이 차이 나는,
몇 살이 나온 걸 보고 저거 저거
부모가 말려야 된다고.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 보수적이신.
야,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야, 쉽지 않겠다.
군인 전직 군인이셔서 군인 전직 군인이셔.
아이고야, 내 그러면은, 아이고야, 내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
근데 이제 문제는 나이. 아버지가 연세가 어떻게 되시지?
지금 64년생이시거든요.
젊으시네.
64년생이면은 58밖에 안 됐네.
어.
네.
그래도 뭐 15살 차이는 나네.
아버지는 엄마랑 나이 차이가 안 나고? 어?
아, 2살 차이세요.
아버지가 그러니까 더 그러시겠네.
중요한 거는 사실은 나이 차이가 좀 있긴 한데
어.
네.
요즘 시대라면 너무 많지. 니네가 봐도
그쵸.
차이도 아니야, 사실은.
유명한 사람들 중에서도 너무 많지.
그럼.
근데 심지어 연예인이 아닌 사람들은 더 많아. 어마어마하게 많아.
너무 많아.
맞아요, 맞아요.
어?
네.
그래서 사실은 나이 차이보다는 어떤 사람이냐가 더 중요해.
나는 그게 더 중요하다고 봐.
어? 뭐 얘 아버지는 무슨 무조건 화만 내는 사람은 아닐 거 아니야.
그럼.
어? 아니 널 보지도 않고 무조건 13살 차이라고 반대하진 않을 거야. 근데 널 봤을 때 네가 어떤 사람이냐가 중요한데, 너 내가 아버지면 이 얘기부터 할 거야. 지금은 어떻게 경제활동을 하고 있니?
그 새벽에 배송해주는 그 회사에서 새벽에 일하다가 그걸로 이제 어느 정도 기반을 잡고 지금 사진 가르치는 일을 조금씩 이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이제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이제 그러면 수입이 뭐 아직 그건 별로 안 되겠네, 사진으로는.
그죠. 사진으로는 얼마 안 되고 그 외에 이제 제가 그 전에 하던 그 신문 편집 디자인을 다시 또 하게 돼서 그거랑 병행을 하면서 지금.
근데 어떻게 얘기를 들어보면 모아놓은 건 그렇게 많지 않다란 얘기 아니야.
그죠.
없다고 봐야지.
응?
없다고 봐야죠.
너 그러면 43살이 된 동안 돈도 없어. 마땅히 뭐 직장도 없어. 그러면 너 돈 모아놓은 거 하나도 없이 무슨 결혼을 하겠다라고 그러냐?
여행 다녔다고?
어? 이럴 것 같은데? 뭐라고 그럴 거야 그럼?
그래서 저희도 지금 돈을 각자 한 1,000만 원씩이라도 모아놓고 이제 인사를 드리자.
아니 1,000만 원 가지고,
어디서 살 건데? 밴 100만 원짜리 사서 살 거야?
아니 이게 되게 웃을 일이 아니라 내가 볼 때 1,000만 원 얘기하면 더 승질이 날 것 같은데 아버지가?
유럽 마인드네.
내가 널 뭘 믿고 이걸 찬성해, 이 결혼을. 네가 13살 연하고 연상이고 그건 상관이 없어.
상관이 없다고 봐, 나는.
근데 네가 어떤 명확한 네 미래의 비전이 있고 니네가 어떤 나름대로의 계획이 있고 그러면 혹시 그래 속는 셈 치고 이럴 수도 있는데,
저랑 오빠랑 지금까지 이렇게 만나올 수 있었던 게 사실 저희는 그렇게 특별한 계획 없이 목적 없이 사는 게 서로 잘 맞았고 그런 와중에서도 서로 뭔가 계속 끊임없이 해왔던 것들이 맞았거든요.
그치, 그렇게 살았으니까.
오빠가 못하는 건 제가 잘하고 제가 잘하는 건 제가 못하는 건 오빠가 채워주고 이런 시너지들이 너무 좋아서 지금까지 여행도 길게 해왔던 거고 저는 앞으로도 계속 같이 하고 싶기 때문에 부모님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 저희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잠시 하던 일 멈추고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다시 이번에는 조금 자금을 모아서 다시 크로아티아로 갈 생각이에요. 다시 크로아티아로 갈 생각이에요.
거기 가서 또 거기 사진 찍어주고 밴에서 산다고?
네, 원래 하던 일도 하면서 아니.
아니요. 저희 크로아티아에 있을 때는 이제 집을 해서 집에서 살았거든요.
니네 둘은 그냥.
약간 니네 둘의 얘기는 우리가 이런 식의 영화나 드라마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지금 드라마 얘기 같아.
어? 그래서 우연히 떠난 여행지에서 게스트하우스에 있는 남자와 사랑에 빠져서 전 유럽을 저기 뭐 하고 우리는 우리의 자유를 찾으러 떠난다. 근데 그 영화나 드라마에선 현실을 얘기 안 해주거든. 근데 니네 오늘 여기 나와서 현실을 얘기해 주는 거야. 무슨 얘기냐? 한국에 왔는데 부모가 반대하고 모아놓은 돈이 없고 막 이래가지고 그냥 우리는 일단 우리의 삶의 방식대로 가서 현지에서 부딪혀서 해결한다. 어? 이 얘기잖아, 쉽게 얘기하면. 그지?
예, 예.
솔직하게 내가 얘기할게.
네.
내가 제3자 입장에서 봤을 때도 불안하긴 해. 니네들이 하는 생각들이나 이런 게 굉장히 불안하고.
그렇죠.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이게 자꾸 이렇게 약간 현실적인 문제로 가다 보니까 오빠가 굉장히 조금 어깨 좀 펴봐 이렇게.
위축될 수밖에 없어. 아니, 그거는 현실이야, 맞아.
예, 맞아요. 아니 근데 예.
근데 내가 아버지라면, 아니
그러니까 우리끼리 이제 얘기하는 거니까.
네네.
아버지라면 당연히 그 얘기가 나올 거 아니야. 그거에 찬성하는 우리나라의 부모님이 몇 명이나 있을 거냐고.
그러니까.
대영이와 혜아의 삶을 진짜 너무 응원해주고 싶어. 난 너무 멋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 둘을 봤을 땐 그런데 이 부모 가족이 있잖아. 우리 사이 내 딸 어디서 사는지 집에 반찬 되러 가고 하다 주고 싶고 그런데 크로아티아 가서 <laughs> 뭐 기약도 없는. 다른 가족들은 알아? 아빠만 모르시는 거 아니면 엄마는 알고 계신지.
네네네. 엄마는 아시고 동생들도 알고 뭐 친척들도 아시는 분들
엄마는
뭐래, 엄마랑 다른 사람들.
계시고. 근데 엄마는 처음에는 많이 놀라시고 그랬는데 지금은 오빠 반찬도 챙겨주시고 되게 응원해주세요.
엄마는 근데
예, 멋있다고.
동생들은 뭐래? 동생들은.
동생들은 처음에는 "헉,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하다가 지금은 같이 오빠 집에 놀러 가고.
봐봐, 동생도 처음에 그럴 수 있어. 엄마도 놀랬는데 아빠는 어떻게 했냐고.
그러니까요.
아빠는 진짜 다를 것 같아.
아빠는 다를 거야. 내가 볼 때 많이 다를 거고. 크로아티아에서 아까 얘기했던 뭐 그동안은 뭐 관광객들 사진 찍어주고 뭐 이런 게 있었잖아.
지금은 이제 힘든 상황.
근데 지금은 이제 그것도 없을 거고.
그쵸. 네네.
근데 거기서 뭐 니네가 뭐 돈을 벌 수 있는 다른 일이 있어.
그러니까 이제 그게 요번에 너무 불안정하다는 거를 이러한 상황이 또 오지 말라는 법이 없으니까 네, 그걸로는 이제 더 이상 불안해서 안 되고 저희가 이제 한글 가르치는 거 해보지 않겠냐 해서 한글 가르치는 거 계획을 짜고 있었죠.
그치, 그치, 그치.
이제 그게 다 스톱이 된 상태. 지금 사실 제가 제일 하고 싶은 건 사진을 가르치는 거거든요. 대학에서 가르쳐 보고 싶은데 아직 제가 영국 학사 학위밖에 없고 이제 대학교에서 강의를 하려면 석사가 있어야 돼서 이제 석사 공부를 하고 싶은데 제가 이제 그 전에 그 사진 전시로 사진 작가 활동을 영국에서 하다가 지금 그만둔 상태거든요. 그래서 그 사진 작업을 다시 해서 장학금을 받아서 이제 석사를.
너 네 남자친구의 장점을 좀 몇 가지 어필해봐봐.
<laughs> 아, 우선은 그냥 오빠랑 있을 때 가장 제가 저다워지는 것 같아서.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네.
그게 가장 큰 장점이야.
그리고 대화하는 게 너무 즐겁고요. 어떤 주제로 얘기를 해도 오빠랑 대화하면 너무 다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플러스 이제 van life 하면서 오빠가 진짜 생활력이라든지 이것저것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거기서 겪었던 수많은 사건 사고들에 있어서 오빠가 진짜 단 하나도 그냥 넘어가는 거 없이 뭐 고칠 건 고치고 뭐 나설 건 나서고 싸우고 뭐 뭐 뭐 하면서 그 똥차를 가지고 쫙 지금까지 왔거든요. 그래서 오빠랑 같이 여행하면서 제 이런 시야와 생각들이 진짜 많이 넓어졌고 그런 것들을 앞으로 계속 같이 해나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래.
그거를 아빠한테 설명을 좀 잘해서 야, 한번 만나보자 라고 해서 한번 그렇게 진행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그게 마지막으로 이 얘기도 하고 싶어. 설득이 안 돼, 만약에.
그러니까 그걸
근데 그걸 안 됐다고 아버지를 탓하지 마.
그래, 그거는 원망도 하지
아, 그쵸.
야,
예, 맞아요, 맞아요.
말고.
예.
그거는 사람마다 다 각자 생각이 다른 거야.
그럼.
근데 결국은 네 뜻대로 갈 거야. 어? 너는.
부모 이기는 자식 없거든.
근데 그렇다고 우리 아빠가 나를 이해 못한다고.
아, 자식 이기는 부모.
근데 그렇다고 우리 아빠가 나를 이해 못한다고 그 아빠한테 뭐라고 그러지 말으라고.
예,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하나, 너 마지막 오늘 우리가 너한테 줄 수 있는 얘기는 이거밖에 없어.
네.
아버지 만나러 갈 때 수염 면도하고
네.
염색도 좀 하고,
염색하고 옷도 아주 깔끔하게 좀 입고 갔으면 좋겠어.
너 정장 쫙 입고.
왜냐하면 조금 더 좀 젊게 보이고.
네.
왜냐면은 아버지는 군인 출신이기 때문에 항상 각을 잡고 살았던 분이야. 사람이 첫 모습에 꽂히잖아. 이 사람이 뭐하든 그게 거의 흠이 되지가 않아. 무슨 말인지 알지? 혜아는 이 방송을 보실 아빠한테 하고 싶은 얘기 여기서 오빠의 마음까지 담아서 한번 해줘 봐봐.
제가 아빠의 마음에 들게 살아온 딸은 아니지만 다른 건 몰라도 항상 제가 행복한 걸 선택하면서 살아왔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제 행복이 아빠의 행복이 되지 못한다면 너무 슬픈 일이니까 아빠의 행복과 제 행복이 <laughs> 조화가 될 수 있도록 한번 많이 고민해보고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화를. 아버님, 안녕하세요. 저 혜아 남자친구 심대용입니다. 제가 아직까지는 변변히 내세울 것도 없고 자신 있게 소개시켜 드릴 만한 게 아무것도 없지만 제가 아버님께 인사를 드리러 가기 전까지 최대한 열심히 준비해서 탄탄한 계획과 든든한 준비를 해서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슬퍼. 돈 많이 벌으라고.
혜아한테는
<laughs>
사실 최고의 남자친구인데 내 남자친구 어깨가 축 처지는 모습이 혜아는 계속 그게 슬픈 거야. 나한테는 최고인데. 우리도 똑같이 응원해주고 싶어. 근데 현실이다 보니까
예. 근데 걱정이 돼서 더 잘 살았으면 해서 하는 얘기니까.
그것만 좀 얘기해줘.
네.
어?
들어줘.
형이나 오빠 같은 마음으로 얘기를 한 거야.
네.
아버지 내가 볼 때 못 이길 것 같아요.
네. 예. 제가 우리 만나봤는데,
아버지가 아무리 말려도 내가 볼 때 우리 심대용 따라서 크로아티아 갈 것 같아요.
네, 갑니다.
예.
그리고 혜아는 살짝, 혜아는 응원해주고 다른 행복은 우리 동생들한테 좀 찾으세요.
포기하세요. 포기하세요. 아예.
예. 자, 이거 저 대영아 네가 뽑아라.
아, 제가요?
하나.
아, 됐어. 이제 내가 뽑을게. 자, 뭐라고요? 아우, 나도 쉽게 못 뽑겠다, 야. 네, 계란 아버지의 마음인가 보다, 지금.
계란으로
네, 계란 아버지의 마음인가 보다, 지금.
계란으로
니네는.
아버지는 설득이 안 된다고 봐야 돼.
그러니까 아버지는, 그러니까.
야, 그냥 도망가라.
이거, 야, 이거 아버지야.
크로아티아에서 혼인신고를 해, 거기서 하고.
그래, 그래. 그래서 그냥 전보 쳐.
그럴까요?
결혼했다고. <laughs> 하여튼 우리는 응원할게, 알았지?
방법이 없어.
감사합니다.
울지 말고,
예.
염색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합니다.
잘 되길 바랄게요.
화이팅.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보살들한테 좀 현실적인 조언을 많이 들으셨어요. 어떤 생각이 좀 드셨어요?
사실 저도 그 생각했거든요. 이렇게 나 같은 남자애를 내 딸이 데리고 오면 난 가만히 안 있을 것 같은데 생각을 하면서도 저는 정작 지금 보살님들이 말씀하신 것들을 그냥 뒤로 미뤄둔 상태였거든요. 근데 이제 들으니까 확실하게 더 제대로 해야겠다라는.
예. 예, 모기가 확 생겼어요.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laughs>
지금 혹시 서로한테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진짜 당당하게 딱 다 준비해서 지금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살자.
내가 제일 해주고 싶은 말은 이때까지 혜아가 생각해오고 해왔던 것처럼 그대로 해나갔으면 나는 제일 좋겠어. 물론 많은
오빠 나 키워? <laughs> 나 키워?
사실 그런 게 있어.
뭐야?
혜아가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보는 게 나도 잘하지.
오빠 나 잘해. 아, 잘해.
잘하려고 하지. 근데 이제.